오늘은 삼 년 전에 떠난 남편의 제사날입니다. 저는 미리 준비해둔 나물과 동태전 부칠 재료 등 소박하지만 정성 가득한 제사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런데 휴대폰 메시지가 왔습니다.
어머니, 죄송해요. 승현이가 어젯밤부터 열이 나서 병원 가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버님 제사에 못 갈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손주가 아프다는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저는 며느리에게 얼른 병원에 가라고 하고 혼자 남편의 제사를 지냈습니다. 그런데 우연히 보게 된 며느리의 에스엔에스. 분명 손주가 아파서 못 온다고 했는데 고급 호텔에서 파티를 즐기는 사진, 고급 와인을 먹는 며느리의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. 그 사진을 보고 제가 며느리에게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.